이 코를 주차하러 갔는데 왜요?
뭐야, 얘 왜 이래? 이거 봐봐요. 버그. 여기.
우와!
<laughs> 님들! 이거 봐, 이거 뭐예요 이거? 얘 벽에 대고 뽀뽀하고 있어요.
야!
님들 이거 봐봐요. 저 얘 뭐하고 있는 거죠?
으아! 이거 자르지 마요. 실 자르지 마요. 이거 꼭 자르지 마요.
네. 아!
이거 완전
이거 보세요. 나 뭐하고 있니?
<laughs> 벽을 벽을 문지르고 있어요?
벽.
일단 끌고 가세요.
아, 또 발견했어요.
어, 하긴 제가 스크랩 나왔다!
스크랩? 일 층부터?
네. 어이, 저희 어, 어, 리박에 리박해야 되나?
어우, 스크랩. 왜 리방이에요? 스크랩 안 무서운데 나는?
네. 스크랩 그럼 피할 수 있어요?
아유, 잘 피하죠 저.
저 스크랩한테 걸리면 어떡해요?
물려야죠 뭐. 어? 여기 아스님 있네.
으아!
괜찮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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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하나째 대기.
오,
박스에 쫓아와요. 티셔츠 쫓아와요.
헛, 난 닌자다.
발랭.
아, 진짜 지금 가려고 저 이 코를 주차하러 갔는데 왜요?
뭐야, 얘 왜 이래? 이거 봐봐요. 버그. 여기.
우와!
<laughs> 님들! 이거 봐, 이거 뭐예요 이거? 얘 벽에 대고 뽀뽀하고 있어요.
야!
님들 이거 봐봐요. 저 얘 뭐하고 있는 거죠?
으아! 이거 자르지 마요. 실 자르지 마요. 이거 꼭 자르지 마요.
네. 아!
이거 완전
이거 보세요. 나 뭐하고 있니?
<laughs> 벽을 벽을 문지르고 있어요?
벽 문지르고 있어요.
혹시 티샷세요? 벽을 문지르게요?
그런가요? 하나 어딨죠? 어, 여기 있네.
어, 아, 벽을 티샷세요?
해볼까요?
아니요, 저기
안 되네요. 대기요.
아니 <laughs> 왜 문지?
겁나 웃기죠?
어, <laughs> 언제 봤어요? <laughs> 아니 언제 될 거야? <laughs> 렉이 많이 걸리네.
어? 댄디다!
그쪽에서
댄디다!
틱톡 크레
댄디다!
댄디 먹긴 했는데 저희 두 번 봐. 저희
친구들, 우리 오늘 댄디 만났다.
다른 애들 봤을 거예요? 어, 댄디요.
댄디다! 댄디 준비! 여기 있는 거 빨간 거 하세요, 앞에. 제가 밖에 있는 거. 아! 가만히 있어요, 거기에.
네. 네. 이쪽으로.
제가 겁나 느려가지고요, 댄디가. 잘가. 밥 좀 먹으렴. 왜 이렇게 말랐니?
테이프가 테이프가 테이프를 댄디만 먹으니까요.
제발. 어, 아니네.
피파피 댄디다!
어, 밀적으로 오세요. 아, 근데 저희 오랜만에 보네요.
댄디다!
근데 엄청 오랜만에 와요, 댄디요.
그러게요. 뭐야 뭐야 뭐야. 야, 박센! 그만해! 그만!
어, 왠지 귀신이, 귀신이 지금, 아니, 그, 댄디, 아니, 지지 다.
스프라우트!
나 트위스트 스프라우트!
나도 스프라우트거든?
내가 스프라우트거든! 네, 일반 캐릭터.
와우!
쉘람프! 근데, 시림포 아니에요, 시림포?
맞아요.
티샤?
세 마리인가요?
어, 모르겠어요.
어, 이게 들킨다고? 어이없네.
아니에요. 저 아까 하다 만 거 하고 싶어요.
어, 여기
으아!
느꼈어요?
아니요.
<laughs>
바로 앞에 있었어요. 바로 테이프 아직도 많네.
많죠. 뭐야!
누구예요?
플러터.
어, 다행이다. 지금 해키 또 나왔어.
자, 댄디가 헬키를 줬는데 우리가 안 산다?
근데 우리가 안 살 때마다 좋은 걸 주는 것 같아.
그쵸. 그러면 댄디가 나올 확률이 높다.
헬키만 자꾸 나와. 근데 헬키만 자꾸 나와.
그래요. 왜 그, 어!
오!
친구들! 댄디 투어 보기 성공! 야!
아, 운이 안 좋다, 오늘.
댄디 두 번 보기 성공!
와우.
십구 층이에요. 둘이 이십 층까지 간다고요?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네, 근데, 네, 근데 지금 이 코로가 안 보여요.
그죠? 댄디, 여기 있다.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아직 덴티, 덴티 인형은 못 구했지만, 그래도, 그래도 서로, 네.
연구 많이 했겠네요. 어, 이거 봐요.
와!
렉이요, 렉! 이 친구들! 이거 뭐하죠? 룰루랄라루. 어? 티건이 오네. 어이!
내가 할게.
이제 우리가 편해. 뭐야? 아! 이게 물린다고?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박스탱도 있어. 이거 애가 있잖아.
맞지?
응.
컨트롤?
응. 와! 와!
아, 물리겠다.
체력 줄까?
아니.
가잖아.
맞아. 아, 물렸다. 어! 아!
아야. 뭐야! 죽어.
아, 이십사 층에서 마무리됐네요, 친구들.
아이, 그래도 엄청 많이 왔어.
오늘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 감사합니다.